최선을 다했습니다. 이제 더 이상은.
알겠습니다, 선생님.
머리야, 내가 왜 병원에 있지? 맞아, 안도욱이 사람을 써서 날 모함했어.
널 해치고 싶진 않아. 그러니까 빨리 계약하자.
안도욱이 왜 날 선택했는지 정말 모르겠어?
안도욱, 위성은 왜 날 배신한 거야?
배우님, 집중하시고 빨리 다음 컷 넘어갈게요.
아, 네, 갑니다.
깼어? 진작에 내 말을 들었으면 이 꼴은 안 났을 거 아니야?
날 차로 친 것도 다 네가 계획한 거지? 내가 바보였어. 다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나를 위한 인생을 살 거야. 익숙한 침실. 여긴 졸업할 때 효정이랑 같이 살았던 그 방? 아, 머리 아파. 설마 과거로 돌아온 거야? 스타 엔터테인먼트? MM 방송과 협력해서 인플루언서를 예능계 스타로 만들어준다는 그 회사? 그때 수많은 오퍼 중에서 나는 전통 엔터테인먼트를 선택했다. 힘들게 일했지만 결국 안도욱 손에 꺾이고 말았다.
저기, 일어났어? 오늘 스타 엔터테인먼트에 가볼래? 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지만.
당연히 믿을 수 있지. 너라면 분명 스타 엔터테인먼트에서 더 성공할 수 있을 거야. 아, 나도 이 회사에 가기로 했어.
정말이야? 어젯밤에는 안 될 것 같다고 했잖아. <laughs> 그럼 결정했으니까 빨리 출발하자. 빨리 빨리!
어, 알았어. 먼저 내려가서 택시 잡아. 금방 옷 갈아입고 갈게.
좋아, 좋아. 옷을 갈아입으니까 생기 있어 보이네. <laughs> 아, 효정이가 화내기 전에 얼른 내려가자. 스타시티. 드디어 돌아왔어. 뭐, 아직은 무명이나 마찬가지니까.
택시 잡았어! 빨리 와! 빨리 안 오면 두고 간다!
알았어, 갈게.
이보세요! 이 택시는 제가 잡았어요.
택시에 당신 이름이라도 써놨어요?
택시에 이름을 써놨냐고 했죠? 그러는 당신 이름은 써뒀나요? 효정아, 타자. 괜히 입씨름할 필요 없어.
기사님이 다 보셨잖아요. 당신? 기본 에티켓이 없군요.
열받아. 당신들, 내가 누군지 알아?
그게 무슨 상관이에요? 새치기 한 게 자랑이에요? 여기가 당신 안방인 줄 알아요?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어야지. 아, 비켜요.
내 눈에 또 띄기만 해봐.
소은정 씨는 왜 매일 지각을 하는 걸까?